안녕하세요, 알렉스강입니다. 오늘은 화장품 업종이 엄청나죠. 제가 예전에 우리나라가 지 세븐에 초청되면서 반드시 살펴봐야 할 업종으로 화장품 관련주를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화장품 관련주들을 보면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게임주들도 상승 중이고, 그리고 방송과 엔터 요 관련주들도 대부분 상승 중이죠. 지금 화장품, 방송, 엔터주, 게임주 이런 것들이 모두 상승하는 이유는 바로 한한령 해제 때문입니다. 중국 전역에 한국 상품을 판매하고 한중 교류에 새로운 전환점을 만든다는 이슈가 갑자기 오늘 나왔죠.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 엔터주, 게임주가 일제히 급등 중인데 지금 어떤 종목을 사야 할까요? 어, 이 기회를 놓친 것 같아서 너무 막 아쉬워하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종목 찾는 건 아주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화장품, 뭐 방송, 엔터, 게임, 게임 한번 볼까요? 이렇게 보면 요 위에서부터 어, 한 다섯 개나 열 개 정도, 요 정도 종목, 여기는 뭐 대체로 고르게 오르니까 한 이십 개 종목 이런데 그냥 쫙 분산 투자를 하는 거죠. 차라리 이런 방법이 편하고 안전합니다. 개별 종목 하나에 몰빵하는 것보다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런데 지금 사도 될까요? 이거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 한한령이 해제되는 건 맞습니다. 그래서 그 수혜주로 요 화장품 관련주를 딱 살펴봤더니 오, 이거는 뭐 이츠 환불부터 다 상한가죠. 여기까지 토니모리까지 뭐 다, 다 상한가고, 그 다음에 상한가 안 간 종목들도 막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거의 상한가에 근접한 종목들도 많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지금 매수하냐, 이 상한가 종목은 살 수도 없고요. 나머지 종목들을 지금 매수하냐, 거의 뭐 상한가 따라가기를 할 거냐 말 거냐, 이게 굉장히 고민되는 시점입니다. 사고는 싶은데 사기에는 겁나는 시기. 그래서 방법은 조금 긴 호흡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예전에 미리 들고 있었던 사람은 괜찮은데 뒤 늦게 들어가면 그만큼 이제 먹을 게 줄어드는 거죠. 그래도 어쨌거나 조금이라도 남아 있을까봐 관심을 갖는 거죠. 어, 이런 종목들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계속 기억하고 봐야 됩니다. 오늘 하루만 반짝 보는 게 아니고 상승한다면 이제 그 다음에 다시 생각을 하는 거죠. 요 상한가 한 번 이후에 꾸준히 상승을 한다? 그러면 매수를 해도 괜찮겠죠. 만약에 근데 사, 오늘 상한가 이후에 이렇게 눌림목을 살짝 만들어 간다. 그러면 이 눌림목 반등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내일 이후에 이제 뭐 횡보 보합으로 이렇게 옆으로 흐르는 것 같다 그러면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이슈가 하루 이틀에 끝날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 정부가 지금 중국과 좋은 사이를 만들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지 세븐 이후에, 우리나라 지 세븐 초청 이후에 이제 살펴봐야 할 종목들, 이 한한령이 지금 시점에서 왜 해제가 됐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아무튼 오늘은 중국 소비 관련주, 화장품, 엔터, 게임주들이 날아가는 날입니다. 요 업, 종목들, 업종들이 지금 왜 상승을 하는지 단순히 한한령 해제가 아니라 그 이면에 숨겨진 의미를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늘 주식시장을 보면 지수는 상승하고 있습니다. 코스피는 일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 중인데 코스닥은 떨어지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일단 코스피를 보면 기관 외국인이 칠백억, 칠백팔십억 이 정도 매수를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오늘 그 수급의 그 내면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오, 기관 외국인이 매수하네? 나도 매수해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얘들이 뭘 어떻게 사서 매수를 하는지 그걸 알아야 돼요. 오늘 코스피 매매를 살펴보면 기관 외국인은 요 삼성전자에 다 집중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여기에 이제 기관 외국인은 다 매수만 하고 있고, 오늘 외국인을 보면 전기전자에서 매수, 그리고 기관도 전기전자에서 매수. 나머지 업종들을 살펴보면 뭐 사는 업종, 파는 업종들이 있는데 전기전자에 집중된 것보다는 상당히 작습니다. 따라서 오늘 기관 외국인이 이렇게 순매수로 잡히는 건 요 전기전자, 그 중에서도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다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이고, 나머지 종목들은 다 개인이 끌어올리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어제 미국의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 괜찮게 나오면서 야, 반도체 요 업종이, 반도체 산업이 괜찮나 보네 라고 생각을 하고 오늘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하이닉스에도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음번 삼성전자 실적 발표도 잘 나오겠거니 하고 기대하면서 말이죠. 그러다 보니 오늘 기관 외국인이 매수로 들어왔다고 어이, 수급이 괜찮아졌네 라고 생각하기엔 조금 이르다는 거죠. 기관 외국인이 조금 고르게 매수해주면서 증시 전반이 상승을 하면 그때가 이제 우리 일반 개미들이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해도 되는 시점이 아닌가 생각하고, 아니면 오늘 그냥 삼성전자, 하이닉스 정도만 같이 따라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